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더블유더블유에프에서 기업 파트너십을 맡고 있는 박민혜라고 하고요. 여러분 엔지오에 후원을 하고 계신데 무슨 기업 파트너십 담당자가 나와서 얘기를 하지라고 혹시 궁금해하신다면 제가 좀 토크 중간에 그 얘기도 같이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제가 요즘은 환경 뭐 이런 이슈들이 되게 많이 심각해지고 하면서 강연 요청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여러 뭐 정부나 뭐 기업이나 여러 군데 학교나 가서 얘기를 하는데 갈 때마다 제가 처음으로 하는 질문이 더블유더블유에프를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은, 어, 어떨 때는 아시는 분이 한 명도 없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더블유더블유에프에 후원을 하고 계신 분들, 저희를 모르는 분들이 없는 이런 공간에서 발표를 하는 게 처음이라서 너무 뜻깊고 마음이 참 시작부터 저는 따뜻합니다. 네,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릴 내용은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준비하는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해서 좀, 어, 여러분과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어, 근데 제가 이렇게 어린이 여러분들이 많이 올지 모르고 약간 어른용으로 준비를 했는데, 어, 지금 막 바닥에 앉고 난리가, 난리가 났는데 <laughs> 제가 어린이용으로 한번 좀 적절히 섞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광고를 보면 티비 광고에 지속 가능함이란 뭐 이런 광고도 많이 나오던데 뭐 그런 거, 어, 얘기가 나오는 만큼 지속 가능성이 이제 좀 화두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지속 가능성이란 뭔지 다 각자의 정의 아니면 되게 여러 가지 비즈니스나 목적에 따라 정의가 나눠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잘 안 보여서 내려가겠습니다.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생각하는 지속 가능성이란, 어, 이런 것 같아요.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지구를 갖는 것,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구의 자연 자원이, 어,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를 우리가 인지하고 그 상태를 파악하는 것, 그리고 그 상태를 파악하는 것으로 장기적 관점에서 이런 어떻게 자연 자원을 같이 계속 써나갈 수 있을까, 이런 것을 고민하는 것이 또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역할이고 일이거든요. 여기에 부모님들이 이제 어린이 여러분들하고 많이 오셨지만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연 자원이 앞으로 이 어린이들이 컸을 때는, 어, 갖고 있지 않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를 계속 유지하게 할 수 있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게 저희의 굉장히 큰 하-, 하나의 미션입니다. 오늘 오실 때 미세먼지가 되게 많아서 마스크 많이 하고 오셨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미세먼지란 단어도 사실 없었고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다니는 거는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었지만 이제 일상이 됐잖아요. 그래서 어린이들은 이런 것들이 정말 너무 익숙하게 벌써, 어, 일상화가 돼서 이런 것들을 좀 막고 방지하고 좀 개선해 놔야겠다. 우리가 꿈꾸는 지속 가능한 미래는 이런 것들이다라고, 어, 더블유더블유에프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후원자분들이니까 아시겠지만 더블유더블유에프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어, 설립이 돼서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시작부터 지속 가능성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세 명의 흑백 외국 분들은 누구신지 혹시 아실까요? 이분들은, 어, 더블유더블유에프를 처음으로 만든 창립자 중 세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 중에 한 명이 맨 오른쪽에 있는 분이 이 판다 로고를 그리신 피터 스캇이라는 분인데 그 뭐 아이유씨엔 적색 목록 리스트에 멸종위기종 뭐 등록 뭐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 아이유씨엔의 그 당시에 부대표이시기도 했고, 그리고 직접 판다의 로고를 막 스케치부터 그리신 이런 과학자분들이 출발부터, 어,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어, 고민하고 연구해서 더블유더블유에프는 그 시작이 됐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게 영국에 있는 데일리 미러라는 신문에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처음으로, 어, 기사가 나갔던 그 신문의 표지, 표지예요. 보시면 뭐 코뿔소의 개체수가 이미 줄고 있다, 뭐 이런 것들 내용이 나오면서 더블유더블유에프가 기금을 모으고 그런 것들이 소개가 됐었는데요. 유럽 사람들이 사냥을 많이 했잖아요. 옛날에 부자들은 특히 아프리카나 이런 데 곳에 가서, 그래서 그렇게 사냥을 하다 보니 이러다 보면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겠다, 이런 동물들이 나중에는 다 죽겠구나라는 걸 그때부터 이제 하, 어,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어, 시간이 좀 많이 없으니까 제가 빨리 말씀드리면, 맨 오른쪽에 있는 건 이제 그린피스의 이제 저희의 경쟁, 경쟁이지요. <laughs> 경쟁은 아니지만 저희랑 이제 같이 기부, 어, 기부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희와 같이 이제 화-, 어, 그런 지속 가능성이나 여러 가지 환경 문제를 같이 다루고 있는 그린피스의 사진을 제가 넣은 이유는, 어, 이렇게 지속 가능성을 가지고 동물이나 여러 가지 환경 운동은 혼자 할 수 없다. 아까 셰프님도 말씀하셨지만 혼자 하면 외롭고 혼자 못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다른 엔지오를 많이 지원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그린, 그 레인보우 보트, 그린피스 뭐 그런 걸 유명한 레인보우 보트도 더블유더블유에프가 맨 처음에 그린피스에게 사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 콜라보레이션 같은 활동을 그때부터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옛날부터 지속 가능성을 이렇게, 어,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했던 사람이 있는데, 그럼 지구의, 지금의 지구는 어떠한가 생각을 해보면, 어, 이 지도, 어, 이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해요. 어, 지구 온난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 지구가 되게 뜨거워지고 있는데 이 지도, 어, 그래프는 뭐냐면 그 지구의 온도가 상승하고 있는, 그리고 얼마나 상승을 할 것인가 예측, 이천백 년 어, 뭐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렸는데, 지금처럼 온도가 상승을 한다면 이천백 년에는 사 도에서 육 도씨까지 더 올라갈 거라고 이제 과학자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목표치는 뭐냐면 이 지구 온도가 상승폭을 이 도씨 더, 더, 어, 야심차게 일 점 오 도 이하로 줄여보자 하는 게 이제 더블유더블유에프와 여러 엔지오와 정부와 단체들의 그런 결론이었고, 그래서 이거를 위해서, 어, 더블유더블유에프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지구 온도가 상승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런 것들은 저희가 뭐 보내드리는 자료나 에스엔에스에도 많이 저희가 소개를 한 바 있는데요. 뭐 너무도 사실은 명확한 데이터들이 너무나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지구의 기온이 상승했을 때는 우리가 흔히 이제 잘 알게 되는 북극곰, <laughs> 북극곰에 이제 얼음이 녹고 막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어, 우리가 사는, 어, 지구에서 그 기상, 이 기상, 이상기후 같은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그런, 어, 현상들이, 어, 인간의, 인간과 지구의 그런 생존을 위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기적으로 또는 일시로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이런 일을 해주세요 하고 이제 기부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이런 기부를 한 단체에 또 어떻게 이렇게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조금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지구가 뜨거워지는데, 그럼 뜨거워지는 지구를 어, 온도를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이제 질문이 당연히 있겠고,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한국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어, 더블유더블유에프는 백십 개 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전 세계 오피스와 그 오피스 각 국가들, 기관들, 기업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은, 어, 우리나라는 기업이 되게 많잖아요. 공장도 있고 기업도. 그 기업들이 어, 온실가스를 어, 배출을 적게 해라. 약간 이런 활동을 하는 게 하나의 큰 가지 목표고, 두 번째는 재생에너지를 많이 쓰도록 해라 하는 게 이제 두 가지 목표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봤던 여러 가지 북극곰이나 여러분이 많이 보셨던 그런 영상이나 그런 것들이, 어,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국이 해야 되는 게 뭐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는 더블유더블유에프는 이 두 가지에 집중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갈수록 어린이용이 저는 안 되고 있는데, 네, 또 집중해서 들어주시니까 제가 그러면 계속 설명을 드리면, 음, 어, 그래서 그 기업들이 참여를 할 수 있도록 그런 과학 기반 목표 같은 거를 수립을 했어요. 어, 이천삼십 년, 이천사십 년, 이천오십 년까지 장기적으로 아까 지속가능 미래라고 말씀드렸는데 단기간에 이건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단계적으로 온실가스 감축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제안하고 지원을 하고 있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간단히 제가 언급을 하고 싶은데요. 어, 우리나라는 한전을 통해서 전기를 다 공급을 받는 게 대부분인데, 어, 재생에너지라는 것들을 사주고 받는데, 살 수 있는데, 거래하는데 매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법적으로 재생에너지를, 어, 나는 우리 집 전기는 태양광 에너지로 발전소에서 온 거를 받고 싶은데요 하는 그런 거래가 될 수 있도록 이런 법적 조치를 또 취할 수 있게 하는 것들이 또 더블유더블유에프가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아까 막 상괭이 영상도 막 보-, 열심히 보고 계신 걸 제가 봤는데요. 어, 한국에서 하고 있는 또 다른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가 바로 해양과 관련된 활동이에요. 우리나라는 수산물 소비 대국입니다. 일 인당 수산물 소비가 어디가 제일 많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거의 일본이라고 대답을 하시는데요. 일 인당 소-, 국민 소비, 수산 소비가 제일 많은 곳은 일본이 아니라 한국입니다. 그래서 여러, 너무도 많은 그런 기사가 이미 우리가 수산물을 얼마나 많이 소비하고 있는지 알 수 있고요. 어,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이런 걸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바다는 텅 비겠죠. 지금은 사실은 마트에 가면 생선들을 뭐 어렵지 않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실감을 하-, 못할 수도 있지만, 어, 내가, 나는 아니지만 다음 세대, 여러분의 자녀, 그 미래 세대들은 사실 이런 생선들을 못 먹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지금 매우 큰 거죠. 우리가 지금 먹는 것처럼 먹는다면. 그래서 뭐 씨가 마른 명태 뭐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에서도 더 이상 잡을 수 없다. 어, 뭐 이런 기사들이 너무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징어, 어, 뭐 풀치, 뭐 이런 거, 풀치는 갈치의 새끼를 뭐 요리를 해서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어, 바, 우리 바다는 정말 텅 비어가는 바다라고 이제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더블유더블유에프에서는 어, 이 원인이 뭔가를 이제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상갱이 비디오에서도 봤듯이 어, 여러 가지 그 불법적인 어업이라던가 어, 특히 치어, 오늘 이제 팔찌 다 받으셨죠? 이거 다 왜 받으신지 아시죠? 이거 이제 치어를 어린 물고기는 잡지 맙시다 라는 그런 캠페인을 버-, 저희가 또 벌이고 있는데, 이런 어린 물고기들이 사실 자라서 더 풍부한 수산 자원이 될 수 있음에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싸그리 다 잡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유지되지 않고 지속 가능하지 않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잡지 말아야 되는 그런 원인들을 이제 찾고 그거를 개선해 나가는 그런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분들이 또 오셨으니까 막 수산물 축제 뭐 이런 것도 많이 요즘 하잖아요. 그런 거 갔을 때도 사실은 어, 여러 가지 지속 가능하게 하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원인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낚시를 진짜 많이 하는 인구들이 늘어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낚시 자체가 나쁜 거는 아니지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불법적으로 잡는다든지 치어를 잡는다는 활동이 이렇게 텅 빈 바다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속가능한 바다를 위해서 더블유더블유에프는 어, 크게는 네 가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 장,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 여러 가지 인증을 통해서, 그러니까 바다에서 너무 많은 물고기를 잡지 않도록 그, 어, 그런 바다나 회사에게 인증을 주고 그게 관리되도록 하는 게 더블유더블유에프의 또 역할이기도 하고요. 우리나라가 뭐 중국 어선들이 우리나라에서 불법적으로 와서 어업을 한다 이런 뉴스 되게 많이 보셨죠. 근데 우리도 사실은 다른 바다에서 이런 불법 조업을 하다가 적발이 되는 그런 사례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불법 조업을 하지 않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이 다 아까 보셨던 텅 빈 바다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한 더블유더블유에프의 노력입니다. 그리고 기업과 일하는 부분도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어, 어떤 엔지오나 비영리 단체들은 기, 어, 기업의 돈을 받지 않고 기부를 받지 않는 그런 데도 있고 그걸 또 자랑으로 여기는 데도 있습니다. 그것도 물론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하지만 더블유더블유에프는 기업과 같이 일을 하고 기업의 기부도 받고 있어요. 어, 기업은 사실 환경에 엄청난 큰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런 영향을 미친 만큼 재정적인 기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입장이고, 기업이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지속가능한 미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지속가능한 생산과 소비, 그리고 어, 어떤 처리물들, 뭐 오, 오폐수나 그런 것들을 어, 책임감 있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다 더블유더블유에프가 기업들을 설득해서 같이 하고 있는 그런 활동입니다. 어, 그래서 기업하고 하는 활동은 제가 사례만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코카콜라가 대, 대표적으로 저희가 같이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코카콜라랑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일을 하는 게 혹시 뭐 뉴스레터나 이런 데서 아마 보셨을 수도 있는데, 코카콜라랑 더블유더블유에프가 하는 일은, 코카콜라는 물을 굉장히 많이 쓰는 기업이잖아요. 이런 음료를 만들 때 생산되는 물과 물만큼 똑같은 양의 물을 지구에 깨끗하게 돌려놓겠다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런 전 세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도 김해 지역에서 물 환원 프로그램을 시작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습지 같은 경우도 어, 기업들하고 같이 임직원들이 참여해서 습지는 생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 유해 식물이 자라지 않는지 하는 제거 작업 등을 같이 하고 있는 것도 더블유더블유에프가 하고 있는 일의 하나고요. 어, 케이투 같은 경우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립공원이지만 이렇게 황폐한 국립공원들이 있어요. 정부의 어, 어떤 관리나 세금으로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손이 닿지 않는 지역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곳에 나무를 심는 행사를 하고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이 지구와 자연에 대해서 여러분처럼 관심을 갖고 현명한 소비를 하실 수 있도록 어, 인식을 제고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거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광고를 통해서 어, 동물 없는 동물원이라는 그런 하, 동물 하트 챌린지를 진행한 적이 있고요. 어, 이거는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사례인데, 요즘 플라스틱 문제가 엄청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기업들이 플라스틱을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방안을 또 대체안을 제시함과 동시에 더 많은 사람들이 플라스틱을 어, 쓰, 쓰레기를 줄이는 데 동참할 수 있도록 연남동에서 쓰레기 마트를 운영을 했었어요. 그래서 페트병을 가지고 와서 쓰레기 마트에 어, 수거를 하면 그거를 가지고 어, 다른 물건을, 업사이클한 물건을 살 수 있는 그런 마트를 조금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희가 어, 여러 가지 기업들하고도 함께 하고 있는 활동입니다. 어, 이거는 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아까 지금 제가 좀 빠르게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지속가능한 더블유더블유에프가 꿈꾸는 지속가능한 미래, 그리고 그걸 위해서 하는 활동들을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저희를 후원을 해주시는 게 또 가장 저희에게는 또 큰 힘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어, 금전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내 삶에서도 이런 지속가능한 삶을 위해서 라이프 스타일이 바, 느끼도록 같이 함께 해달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이천십육 년에 한국 생태 발자국 보고서라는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가 발표한 내용인데요. 여기서 어, 예를 들어서 뭐 냉난방을 어, 좀 작게 한다든지, 뭐 물을 아껴 쓴다든지, 가공식품을 줄인다든지, 어, 우리가 사실 실천할 수 있는 거는 너무너무 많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같이 실천하면서 더블유더블유에프와 함께 계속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